어째서 우리는 난을 견뎌내야만 하는가? 신심의 목적은 말할 나위도 없이 성불이다. 성불은 절대적 행복이다. 행복해지기 위해 신심을 했는데 어째서 난을 타고 넘어야만 하는가? 그 까닭은 우리 흉중의 불계라는 금강불괴의 생명으로 알을 단단히 세우려면 난이라는 시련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예를 들면 다이아몬드라는 보석의 왕자가 있다. 광물 중에서 최고의 강도와 광택이 있다. 청정무구를 상징하고 그 이름도 정복할 수 없다. 무적이라는 의미의 그리스어에서 유래한다. 이 다이아몬드, 다시 말해 금강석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나는 과학자는 아니지만 상식적인 관점에서 말하면 본래 다이아몬드의 화학적 조성은 탄소이며 흑연과 똑같다. 그것이 지하 깊은 곳에서 어떤 촉매작용으로서 극도의 고온과 고압을 받으면서 다이아몬드의 결정으로 구조가 변화된다고 추측된다. 우리의 생명도 똑같다. 난이라는 응축된 압력과 혹독한 고난이라는 열에 단련되어야만 우리의 일념과 아가 다이아몬드 같은 금강불괴의 불계 생명으로 결정체를 이루게 된다고 나는 생각한다. 요컨대 난이 있어야만 우리의 색심도 불신이라는 금강신을 얻어 금강석처럼 견고하게 된다. 또 어떠한 고뇌와 미혹에도 파괴되지 않는 눈부시게 빛나는 절대적 행복경애가 된다. 아무런 고난도 없는 평온무사한 수행만으로는 생명을 진실로 연마해낼 수는 없다. 최대의 난을 극복하고 최고의 열과 압력을 견뎌내야만 최고의 다이아몬드와 같은 생명의 왕자로 빛날 수 있다. 그 생명은 순진무구하고 아름다운 불멸의 빛을 발한다. 어떠한 사회의 거센 파도에도 사악한 장애에도 엄연히 흔들리지 않고 파괴되지 않는다. 남묘렌게쿄에 투철하고 광선유포에 투철한 생명이다. 3세에 걸쳐 영원히 묘법과 일체이고 자유자재로 광포를 위해 활약할 수 있다. 그리고 업본존을 올바르게 수지함으로써 생생세세 불계라는 이 최고의 생명을 지닌 자신이 될 수 있다. 여러분은 금강불괴의 인생으로 빛나기 바란다. 다이아몬드처럼 마음이 아름답게 빛나는 행복의 결정체인 자신이 되기 바란다. 그러기 위해서는 난을 두려워하면 안 된다. 악구 따위에 지면 안 된다. 그 모든 것은 오히려 우리의 생명을 닦아주는 감사한 존재이기 때문이다. 난이 있으면 있을수록 신심의 대확신을 강성히 발휘해 희낙락하며 불도 수행을 하는 사람의 인생이야말로 금강석과 같은 왕자의 인생이다. 이 소중한 일생을 아름다운 신심과 아름다운 동지애로 훌륭히 장식하기 바란다. 그리고 금강의 아름다운 신심과 아름다운 동지애로 훌륭히 장식하기 바란다. 그리고 금강의 아름다운 생명의 빛을 거듭거듭 넓히고 정법정의를 끝까지 증명하는 생애를 완수하기 바란다.